이제 체크를 하세요. 따라서 여기서 이제 검사 대상자인 경우에 이제 검사 진행을 하거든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로우맨틱
네.
맞을까요?
네.
네, 받으세요. 소변을 맨 밑에 칸만큼 먼저 받아요. 일주일 안에 이런 약을 복용한 적이 있으면 체크하시면 돼요. 네. 생각이
그러면 만약 여기서 양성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것도 설명드릴게요. 만약에 양성이 나왔잖아요.
네.
네. 서울시 은평병원이라고 정신전문병원이 있어요.
음,
서울시 산하고요.
음,
거기에서 이 여러 가지 검사를 무료로 해드릴 거예요.
음,
우리 그 대신 그냥 가면 무료가 아니라 저희가 확인서하고 검사 결과지를 첨부를 해서 드릴 거예요. 그럼 이 두 개를 가져가면 은평병원에 가면 이제 무료로 이 비싼 검사를 무료로 해주는데 그때는 실명으로 이루어져요.
음,
지금은 가명이지만 지금 검사 결과는 30분이 안 됐지만 다 나왔어요.
음, 어,
모두가 음성이에요. 이게 이제 C는 무조건 나와야 돼요.
어, 다행이다.
왜냐하면 컨트롤이기 때문에.
음,
이제 암페타민, 코카인, 대마초, 몰핀, 엑스터시 전부 다 음성으로 나온 거고, 만약에 이제 선이 안 보이면 그땐 양성이거든요.
아,
아,
우리가 결과가 5분 만에 나오지만 뭐 이렇게 한 번 더 검사해야 되거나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20분 후에 결과 전화로, 이 번호 전화로 하면 결과를 본인 확인하고 결과를 개인한테 이제 말씀드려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뭐 꼭 기다리라고 하진 않아요.
음,
이게 이제 본인 20분 후에 이 번호 전화 주세요 하고 안내를 하고 이제 보내드리거든요.
음,
밖에서 기다리는 분도 계시고 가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리고 연관돼 있는 병원도 있어요. 우리 쪽에서 안 하고 이제 의원 쪽에서 자기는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또 그쪽으로 안내도 해드려요.
음,
네, 그런 식으로 해드리고 이와 같이 중독치료 동행의원이라고 있는 게 있거든요. 저희 마포구는 여러 기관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예.
네네.
예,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필요한 도움 받을 수 있는데 원하는 대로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음, 네.
예, 검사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그리고